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입니다. 오늘 이제 또 외부로 이렇게 나와 봤습니다. 외부 나와서 나왔는데 날씨가 진짜 오늘 너무 좋아요. <laughs> 정말 나들이 가고 싶을 정도로 정말 날씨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뭐 햇볕 아래에서는 날씨가 정말 따뜻하고 그런데 그늘에 가면 좀 쌀쌀하기는 하네요. 이런 날 좀 일교차가 좀 심하니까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좀 나들이 가기 조금 가성비적으로 좋은 차량이 뭐가 있을까 해서 1,000만원 미만대로 해서 이 All New K7 차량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에 대한 스펙 먼저 말씀드리면 2017년식에 주행거리 16만 킬로를 탄 All New K7 3.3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깨끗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이렇게 보험 이력 없는 차량들이 외관적으로 조금 지저분한 부분은 조금 있어요. 이제 외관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이 한두 군데 있기는 한데 그거 말고는 차량 상태는 너무 좋아요. 엔진 상태도 너무 좋고 타이어도 4짝 다 신품으로 다 교환을 해놔가지고 관리 상태 면에서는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은 얼마냐? 가격은 920만 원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외부에서 지금 햇볕을 보고 있어서 차량 색상이 지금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다크 그레이 색상 차량이에요. 이제 제일 좋은 게 이제 검정색, 흰색이 제일 좋겠지만은 그 다음으로 좋은 게 이 다크 그레이 색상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다크 그레이 색상 차량 이렇게 준비해 놨고 관리 상태 너무 괜찮은 차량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요즘에 진짜 문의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 상담 문의를 많이 주세요. 이제 어떤 차량을 사면 좋을까라고 해서 문의 연락을 많이 주세요. 사회 초년생 분들도 좀 20대 분들도 좀 많이 있고, 이제 제일 많으신 분들이 이제 50대, 60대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뭐 사업이 조금 형편이 조금 어려워서 금액을 크게 쓰지는 못하는데 차량은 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돈 많이 안 들어가고 2, 3년 정도는 그냥 무난하게 굴릴 차량들을 되게 많이 원하세요. 근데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가격이 낮으면 낮을수록 차량 상태는 그 가격에 대한 값어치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뭐 그러면서 좀 추천드리는 차량은 정말 금액대로 맞추신다라고 하면 저는 이제 르노 코리아 이제 삼성 차량들을 좀 많이 소개를 시켜드려요. 이제 세단류를 원하신다라고 하면, 만약에 이제 SUV 차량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이제 쉐보레 차량을 좀 추천을 많이 드리고요. 근데 그거 말고 금액대를 거기 말고 조금 더 쓸 수 있다. 그런데 뭐 지방에서 조금 차량을 관리하기 좀 편리한, 일반 공업사에서도 좀 관리하기 편리하고 돈 이제 부품 수급도 잘 되고 이런 차량 원하신다라고 하면 현대기아 차량을 좀 많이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진짜 이 All New K7 차량을 좀 많이 소개시켜드려요. 이 All New K7 차량은 지금 금액대가 좀 많이 안정화가 됐어요. 안정화가 뭐냐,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 거품이 좀 많이 빠질 대로 빠졌다. 왜냐하면은 지금 K7 자체가 단종된 모델이다 보니까 지금 나온 차량이 K7 프리미어죠. K7 차량 자체가 이제 단종이 되다 보니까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간 거는 확실합니다. 지금 이 차량도 이제 920만원, 1000만원도 안 하는 차량으로 해서 만나보실 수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이제 좀 내용 서두가 좀 많이 길었습니다. 이제 차량에 대해서 리뷰 좀 자세하게 좀 보여드릴 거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상담 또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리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전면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앞에 라이트 이제 4구환기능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위에 본네트 상태는 이제 외부라서 이제 흙먼지만 있는 거 빼고는 외관 상태는 아주 훌륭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양쪽으로 어디 깨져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휠 컨디션도 괜찮습니다. 휠 컨디션도 이 정도면은 뭐 생활 스크래치 있는 부분 거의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진짜 새 거로 들어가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새 거가 들어가 있고, 좀 아쉬운 부분이 여기 문 쪽이 약간 조금 좀 문콕이 조금 있다 라고만 보시면 됩니다. 그 이외에는 다른 부분은 굉장히 깨끗하고요. 뒤에도 휠 컨디션은 굉장히 깨끗해요. 타이어 트레드 당연히 새 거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뒤쪽도 보시면 뒤쪽도 마찬가지로 테일 램프 깨져 있는 부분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트렁크 보시면 트렁크 공간 딱 이렇습니다. 트렁크 상태에 이제 깨끗하게 이렇게 유지가 되어 있고, 이 안쪽도 히든 공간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뭐 크게 제가 봤을 때는 그 전에 차주분께서 관리를 그래도 잘하셨던 차량이다 라고 느껴집니다. 이제 2열 실내를 말씀드릴게요. 2열 실내는 여기에 사이드 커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관리 상태는 준수합니다. 준수하고요. 팔걸이부터 뭐 이제 공간 자체는 깨끗해요. 근데 앞열 옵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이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파워 윈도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telescope이랑 후측방 센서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계기판 상태 시동 걸기 전에 계기판 상태 보시면은 주행거리 16만 킬로를 주행했고, 버튼 시동으로 해서 시동을 걸면 확실히 좋아요. 현대기아차는 관리하기도 되게 편리하고 이제 유지 비용에서는 확실히 일반 차량보다는 조금 더 적습니다. 대신에 아쉬운 게 이제 기름값이 조금, 이게 3.3이다 보니까 기름값이 조금 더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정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넣었을 때 화질은 이 정도의 화질, 백화 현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드 미러 틸팅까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센터 fascia 상태도 보시면 깨끗해요. 하이 글로시 어디 깨져 있는 부분도 없고 양쪽으로 통풍 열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핸들 열선, 주차 센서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쪽으로 보시면 walk-in까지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아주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엔진룸도 한번 들려드리면은 knocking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소모품 관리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서는 크게 돈 들어갈 부분은 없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엔진 오일 정도만 교환하고 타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조금 이제 지방에서도 좀 관리하기도 편하고 일반 공업사에서도 돈 크게 많이 안 들어가는 차량 현대기아차에서 기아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가격이 거품은 다 거칠 대로 다 거쳐 있어서 금액적인 부분이 안정화가 많이 됐어요. 가격은 920만 원에 이 차량 만나보시면 되고요. 차량에 대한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17년식의 주행거리 16만 킬로를 탄 All New K7 3.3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타이어까지 새거로 들어가 있어서 오일류만 관리하고 타면 딱 좋을 차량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더욱더 많은 차량들, 더 좋은 차량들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해주시면은 더욱더 힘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봄철이라 이제 황사가 조금 있긴 하지만 이제 이 좋은 날씨에 이제 나들이 많이 가셔 다니면서 좋은 추억들 많이 쌓으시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더욱더 열심히 하고 좋은 차량들 많이 소개시켜 드리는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